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구제 받으신 분들 사례, 최신 사례들이죠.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어, 이 사례들을 왜 굳이 보여드리고 있냐면요. 뭐 저희가 이렇게 구제를 많이 받았다, 뭐 저희 성공 사례 많다, 맡겨라, 이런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아니 성공 사례가 행정심판은 구제가 안 되는 거 아니냐, 그 확률 너무 낮아가지고 다 안 된다고 하던데 대체 왜 당신은 그런 것들을 하느냐, 사기꾼 아니냐, 또는 과거에는 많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사회적 분위기가 안 좋다, 또 윤창호법 이후에 구제된 사례가 없더라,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틀렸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이런 영상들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사회적 분위기가 어쨌든 내 사례가 어쨌든 간에 구제가 될 만한 분들은 구제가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혹여라도 구제받을 가능성이 있다면은 저한테 맡기시라는 게 아니고 가까운 곳에 있는 행정사 사무실을 가시든지 아니면 변호사 사무실을 찾든지 혼자서 해보시라고 이 영상을 보내드리고 있는 부분 꼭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례는 구월 말에 있던 사례입니다. 최근에 제가 너무 시간이 없다 보니까 조금 밀려서 구월 말 거를 지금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부분은 구십삼 년생이신 자영업자 분이셨습니다. 어, 이분은 이제 수원에서 이 자영업을 영위하고 계시는데, 자, 우리가 자영업을 하다 보면은 물건을 떼와야 될 때가 많아요. 일단 우리가 소매 아닙니까? 그러면 도매점에서 물건을 떼와야 되는데 도매점이 규모가 큰 소매점 같은 경우에는 직접 배달을 많이 해줍니다. 그런데 소매점 자체가 영세하거나 한 경우에는 사실 도매에서 매일 이렇게 배달해 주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에는 직접 소매를 하시는 분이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오든지 식자재 공급을 직접 사와야 됩니다. 자, 그럴 때 필요한 게 뭘까요? 차량이죠. 차량이 없으면 그걸 어떻게 들고 다닙니까? 버스 타고 다닐 수도 없는 거고 택시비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일 년, 이 년 이렇게 운전을 못하게 된다면은 사실상 자영업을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다행히 이분 같은 경우 여러 가지 좋은 조건들이 많이 있었고요. 특히 자영업을 한다는 부분들을 인정을 받아서 이렇게 면허가 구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부분은 선생님이시고요. 어, 이분은 일단 정교사는 아니고 계약직 고등학교 선생님이셨습니다. 일단은 교사가 음주운전을 합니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음주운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잠깐의 방심으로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심지어 돈을 받지 않고 성직자이신 목사님, 스님, 신부님 사건도 꽤 많이 맡아봤어요. 아니 어떻게 성직자들이 음주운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분들도 사람입니다. 음주운전은 물론 해선 안 되는 일이지만 실수할 때가 있고 그런 실수가 한 번 정도라면은 일단은 국가에서 어떻게든 면허를 살려줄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살려드리고자 하는 제도가 있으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아, 물론 그분들이 범죄를 저질렀던 건 맞아요. 그러나 어쨌든 일단 면허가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고 신청을 해오신 만큼 끝까지 도와드렸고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무슨 교사가 면허가 왜 필요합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교사도 여러 가지 업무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특성화 고등학교를 다니시다 보니까 취업처 발굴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좀 뛰셔야 돼요. 왜냐하면 애들이 졸업을 하면은 특성화다 보니까 바로 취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저기 회사를 많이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근데 차량이 없는 경우라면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다행히 그런 부분들을 인정을 받으셔서 교사이지만 구제를 받았습니다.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 하나는 반드시 생계형이라고 해서 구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비생계형, 교사는 누가 봐도 비생계형 아닙니까? 비생계형이라고 해서 구제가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거기에 맞춰서 행정심판은 생계형이든 비생계형이든 공평하게 기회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이의신청이 아닌 이상, 이의신청은 생계형만 돼요. 행정심판은 비생계형도 구제가 된다는 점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방문해 주신 뒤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주시는 질문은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기가 어려우므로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팔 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걱정 없이 언제든 서면만으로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